저는 제가 먼저 캐스팅된 후에 나중에 이제 진구 씨가 확정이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너무너무 든든하고 기뻤어요. 그리고 찬성이라는 역할에 정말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고 첫 미팅을 하고 리딩을 했을 때도 또 준비를 정말 찬성이처럼 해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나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. 진구 씨한테 이렇게 너무 제가 너무 부담을 주면서 기대가면 안 되니까 진구 씨만큼 나도 제대로 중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긴장감을 준 배우셨고 또 감독님께서 항상 현장에서 찬성이는 복덩이야, 복덩이야 <laughs> 그러시거든요. 근데 저도 그 말에 엄청 동의를 해요. 그러니까 진구 씨가 확정이 된 이후로 또 제작 부분에 있어서라든지 모든 부분이 정말 막 술술 다 잘 풀렸고 현장에서도 진구 씨가 모든 사람들에게 드리는 그 에너지가 너무 기분도 좋고 힘을 다 나게 해주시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저는 호흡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여진구 씨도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. <laughs> <clears throat> 저는 <laughs> 정말 처음 이제 딱 뵙고 감독님, 이제 작가님 또 이렇게 옆에 계신 지은 씨하고 다 이렇게 같이 대본 리딩 해보면서 사실 저는 조금 좀 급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어요. 왕이 된 남자라는 드라마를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대본도 주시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함께 합류하게 되었는데, 근데 그러면서 이제 사실 제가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일까봐 조금 더 준비를 좀 열심히 했었던 것도 있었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이미 만월의 그 모습에 많이 몰입을 하고 계셔서 전혀 그런 호흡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걱정은 안 됐었고요. 그리고 특히 옆에 계신 선배님들하고도 특히 저희 이번에 델루나가 귀신들을 상대로 하는 그런 호텔의 이야기인 만큼 만월과 찬성의 호흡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등장하는 귀신분들과 또 직원들, 또 우리들의 호흡도 굉장히 중요한 점이 있는데, 그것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모든 분들께서 이 호텔 델루나라는 작품을 아껴주시는 게 느껴지고 다들 정말 현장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거에 너무 감사드려서 계속해서 아마 촬영이 마칠 때까지 호흡은 계속해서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우리 또 기자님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.